오늘은 제가 샤브샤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은 샤브샤브 해먹을까 합니다. 그래서 재료 준비를 다 했습니다. 배추, 청경채, 새송이 버섯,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숙주나물 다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샤브샤브 해먹을 고기도 준비했습니다. 샤브샤브 육수를 만들겠습니다. 시원한 맛 나라고 그리고 무, 무를 좀 썰었습니다. 그리고 대파, 대파도 집어넣고 육수물 우러나게 청양고추, 홍고추도 제가 넣겠습니다. 김치도 두 개만 넣고요. 그리고 다시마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분만 팔팔 끓일게요. 한 십 분 동안 팔팔 끓여서 다시마는 건져내겠습니다. 육수 낼 때 보통 뭐 다시마 오 분만은 저는 한 십 분 끓여요. 다시마는 한 십 분 끓인 다음에 다시마는 먼저 항상 건져냅니다. 오늘은 땅콩 소스 만드는데 제가 레몬을 따로 준비하고 레몬청을 만들어 놓은 걸로 소스 만드는데 이걸 다져가지고 쓰겠습니다. 자, 땅콩 소스 만드는데 음, 레몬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굳이 뭐 레몬 없으면 식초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집에 레몬청을 만들어 놓은 거 있으면 레몬청을 이렇게 잘게 다져가지고 이걸로 쓰시면 돼요. 굳이 뭐 레몬청 따로 사지 않으셔도 돼요. 요거를 잘게 이렇게 다졌거든요. 잘게 아주 잘게 다진 거를 요걸로 배합하시면 됩니다. 자, 어느 집마다 땅콩 버터는 다들 있잖아요. 그 냉장고에 보면 다들 아마 집집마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땅콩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땅콩 소스 다섯 스푼만 떴습니다. 간장은 조금만 넣겠습니다. 땅콩 버터는 이렇게 되직, 되직하잖아요. 되직해가지고 이게 잘 풀리지가 않아요. 그렇다 해서 한꺼번에 막 다 그냥 넣고 풀면 이게 더 안 풀어져요. 이렇게 살살. 땅콩 버터는 잘 풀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맨 먼저 간장을 넣고 이렇게 살살 저어줍니다. 살살 좀 풀어지죠? 어느 정도 풀어지면 이때 이제 사이다를 좀 넣으세요. 사이다 이렇게 조금씩. 사이다 이렇게 조금씩 넣으면 오, 땅콩 소스가 사이다를 조금씩 넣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잘 풀려요. 그래서 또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넣지 마시고 이 정도 이렇게 살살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땅콩 소스 만들기 쉬워요. 자, 어느 정도 풀어졌으니까 사과식초 조금 넣겠습니다. 이거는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레몬청을 많이 넣기 때문에 사과식초는 조금만 넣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월남쌈 먹는데 땅콩 소스를 양념을 두 가지로 만들겠습니다. 요즘 마트 가면 손쉽게 살 수 있잖아요. 자, 이거를 좀 쓰고 해선장을 한 스푼 넣을게요. 자, 여기에 땅콩 소스하고 해성장, 해성장하고 또 설탕, 설탕 한 수저 넣었어요. 거의 한 수저. 땅콩 소스를 제가 지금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한 가지만 안 만들고 하나는 땅콩 소스하고 사과식초, 레몬청, 간장하고 사이다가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들어간 거고, 또 이것도 땅콩 소스로 한 건데 땅콩 소스와 이거는 해선장, 해선장하고 설탕하고 물 반 컵하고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여기에는 레몬청이 안 들어갔어요. 레몬청이 들어가면 안 돼요.